자, 오늘은 과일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과일 얘기를 드릴 건데, 과일 얘기라고 하면 생각보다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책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했었는데, 자, 오늘은 냉동 과일 얘기를 할 건데 그 중에서도 수입 과일, 네, 냉동 수입 과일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이 이야기엔 또 어떤 것들이 숨어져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요즘소비트렌드 2025의 저자 노준영이고요. 11년간 마케팅과 트렌드 강의를 해오고 있고 이북 포함 총 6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. 곧 한 권 더 추가될 예정이고요. 오늘 이야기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의 가장 큰 핵심은 냉동 수입 과일 매출이 상승세에 있다. 요게 가장 큰 핵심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미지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요런 것들 얘기 드리는 겁니다. 뭐 이제 냉동 수입 딸기, 뭐 블루베리, 그 다음에 베리믹스, 망고류, 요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죠. 자, 이 베리믹스 같은 경우는 사실 몸에 좋겠네요. 그렇죠? 예, 요런 느낌들입니다. 뭐 나머지가 몸에 안 좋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자, 이랜드 팜앤푸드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요, 냉동 수입과일 매출액이 2024년 기준 전년 대비 109% 정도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. 많이 성장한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관세청 기준을 좀 보면요, 2024년에 2023년 대비해서 25% 정도 수입량이 좀 성장을 했다. 요런 얘기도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팔리기도 많이 팔리고 수입이 많이 되고도 있고, 요런 얘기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뭐 많은 얘기를 드릴 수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건 일단 웰니스겠죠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일은 네, 대부분 또 이 건강에 좀 도움이 되죠. 그렇죠? 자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뭔가 좀 챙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좀 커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몸에 좋은 거 많이 챙겨 드시잖아요. 그렇죠? 건기식뿐만 아니라 뭐에 도움된다라고 하면 또 챙겨 드시는 경우도 있고, 자, 그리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뭔가 좀 제로 찾으시는 경우도 있고, 제로 얘기 나오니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실제로 각종 통계에 따르면 제로 열풍이 분 이후에 설탕 섭취량이 정말 줄었답니다. 그러니까 아주 도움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. 자, 어쨌든간 이렇게 뭔가 빼고 줄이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과일 챙기고 이런 다양한 움직임들이 다 웰니스, 즉 기존보다 좀 더 나은 삶을 추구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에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웰니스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 번 정리를 드렸기 때문에 사실 오늘은 자세히 얘기를 드릴 생각은 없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웰니스라는 단어는 정말 중요한 소비의 핵심인 것 같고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결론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모든 이 웰니스 소비의 결론은 나를 향해 갑니다. 내가 좀 더 건강해지고, 내가 좀 더 하고 싶은 일을 좀 더 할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좀 더 나의 발전을 추구할 수 있고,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손쉽게 꺼지진 않을 것이다. 이런 얘기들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하나 더는 편리미엄 얘기가 빠질 수 없겠네요. 기존 과일들보다 아무래도 섭취가 굉장히 편리하죠. 뭐 껍질 깎을 일도 없고요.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도 안 나오고요. 그렇죠? 굉장히 편리합니다. 뭐 약간 차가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냉동 상태에서 꺼내서 바로 드셔도 될 거고요. 그게 아니라 뭐 다양하게 활용도 가능하죠. 뭐 요거트에 넣어서 드실 수도 있고 기타 등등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, 이 활용이 그냥 과일보다는 훨씬 편하다는 게 핵심이죠. 그렇죠? 굉장히 편하게 섭취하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후속 처리할 것도 별로 없고, 그런 부분들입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편리미엄이라는 건 편리함이 곧 프리미엄이다 라는 단어죠. 그래서 편리함을 위해서 돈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냉동과일 자체가 많이 수입이 되고 있고, 그리고 매출도 늘어난다는 건 결론적으로 과일을 섭취할 때 좀 더 편리한 방법을 찾고 있다라는 점과 연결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? 뭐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. 왜냐하면 내가 신경 덜 쓴 만큼, 내가 잡일 덜한 만큼 나한테 조금 더 투자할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좀 더 확보하는 개념과 연결이 되어서 이 부분은 그냥 뭐 그렇게까지 뭐 생각해야 되나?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. 그래서 나를 위해서 좀 더 시간을 확보하고자 하는 이런 노력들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냉동 수입과일 얘기로 두 가지 말씀드렸고요. 이런 통계들 보시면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그냥 올랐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상당히 많은 얘기들이 숨어 있거든요. 이런 이야기들 꼭 좀 발견해 보신다면 아마 일상을 사시는데도 조금 더 도움이 되고 각종 비즈니스와 좀 더 많은 목표들을 추구하시는데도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. 그런 이야기 계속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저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